제왕적 대통령제가 유지가 되고 있고 여당이 다수당인 그 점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회 견제 기능이 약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것도 사실인데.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게 바로 국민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역사에서는 대부분 다 여대 야소예요. 야당이 또 다수 의석인 상태에서 집권한 게 또 처음이죠. 정치는 또 상대적이죠. 민주당 국회의원 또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선택한 것은 아, 무지하게 좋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저쪽 말고 이쪽, 이런 비판적 지지도 있죠. 너도 싫지만 덜 싫으니까 이런 선택이 있는 걸 저희가 알기 때문에 잘하네, 우리가 일을 맡길 만하네 라고 생각을 바꾸도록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대 야소는 우리 국민께서 선택하신 건데 그거를 당신들의 문제다라고 지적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년에 당장 또 심판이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잘못하면 또 심판당할 겁니다.